저기서 올라가는 길은 이제 돛대바위 바닥 올라가는 곳이고, 이쪽은 이제 숨기바위 쪽으로 등만 주차장, 등만 주차장 쪽으로 가다가 빠집니다. 화장실 지나서 저쪽으로 올라갑니다. 등만 주차장 삼거리 어디 가노? 한번 있네?
네.
하나 하나.
왔다.
다시 들어가지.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제가 지냈던 국사당. 지금은 이 한 십 년 전에 한번 정리를 했더만 지금은 다시 그런데
아, 그래요. 네.
내가 찍을까?
캡, 캡처는 내가 제일
올라와서는 제 갈림께서 이쪽으로 좌측으로 꺾어 오면 됩니다.
옛날에 그게 좀 있었는데. 오랜만에 또 한번 허리 본다. 예.
음. 그러니까 자, 여기 지나면 좀 지금 바로 여기가 나무 계단 오거든.
네, 맞아요.
나무 계단 위가 그 숨기바위 코스야.
네.
다 왔어?
앞으로 백 미터나 한 이백 미터 가면 뭐 나오겠지 뭐.
스디. 차. 와.
됐나요?
어. 이게 잡고 갈게, 나. 고프로 잡고 갈게. 올라가기 안 쉽네.
아, 어렵네. 여기 나무, 나무. 그, 저기, 이름 나무, 무슨 나무더라, 저게. 옛날에 저기 무슨 나무더라.
노가나무가?
노각, 네, 노, 노, 네, 노각, 노각. 노각 나무, 맞아. 이게 지금 나무 좋은 나무입니다, 이게. 몸에 좋은, 몸에 진짜 좋은 나무다, 이게. 몸에. 어, 누가, 누가 이게 나무를, 불을 내놨노? 네.
아.
아따. 어, 따, 따,
여기 이제 지난번 여기 마지막 계단 숨기바위 앞에다 이제 다 왔다. 장갑을 왜 안 껴?
장가 가져왔습니다. 장가. 자, 왔다. 갑시다. 와, 좋다.
뒤에 영화사지 보이고 있잖아.
와. 환상이다, 환상.
저기가 이제 있다, 이가 그 사이비 모든 종교는 하나다.
그러네. 그럴 수도 있다, 야.
어, 묻는 종교가 없다. 저기는 힌두교부터 하고 저 묻는 종교가 없다.
정상도가 그렇다며, 정상도. 정상도가.
이 계단만 올리면 이제 숨기바위입니다. 좌측에 이제 숨기바위 다 올라왔어요. 자, 배낭을 두고 숨기바위 갑니다. 숨기바위다.
빰빰빰. 아.
하지 못한 사람이 저 안으로 들어가면 놓을 수가 없다 해서 숨겨바위입니다. <laughs> 실질적으로 저기 들어가기는 좀 위험하고, 그러나 보시면 바위가 참 예쁜 바위입니다. 한번 가시면 제가 앉아서 사진 찍기도 좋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바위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씨, 어렵네.
그 화면, 화면 나오면 돼. 일대 득도바위, 득도바위. <laughs>
우.
득도바위 들어간 소감은?
아, 아, 득도한 기분입니다. <laughs> 아주 기도처럼 딱 알맞은. 아, 그러려면 되겠네. 살짝, 살짝 슬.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박쥐 도착했습니다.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야.
안에 주는데 자기 기상지 그, 그때 있거든. 아따, 어, 어, 좀, 어,
응.
에, 좀 더 시원했으면 좋겠구만.
나도 한번 찍어봐.
야, 끝내주네. 그러면, 야, 끝내주네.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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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입술이 이자. 오, 밖에 비 온다.
그 비 오는데, 해도 좋네. 좀 잘, 잘 자면 잘겠다. 와!
비가 그치고, 와, 환상이다.
와! 원더풀! 와! 와!
역시 아와니의 최대의 장점이 이게.
와, 진짜 좋다, 야.
예.
와, 진짜. 어이구.
이제 밖에서 먹을까?
아, 저, 바람 불어도 되겠습니까?
와, 앞에서 먹는데 뭐.
와, 진짜 좋다. 바람, 환상.
와, 시끄럽다, 자. 이제 비도 그치고, 와, 이봐라.
비도 다 끝났다, 이제.
이봐, 이봐, 이봐. 후후후.
옷을 입을까?
와, 이쪽으로 이제.
어.
이는 이제 기상이 변하면서 시시각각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극한 모습과 예쁜 모습이 공존하면서 진짜 좋아요.
항상에 항상.
환상에. 저 운에 깔리는 운에 좀 봐.
와.
오늘 밤 안에 별이 뜰지 안 뜰지는 모르지만은 뭐 안 떠도 좋고 뜨면 더 좋고요. 원래 저 정상하고 돛대바위 저쪽에서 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여기 이제 득도바위 옆에서 어, 예방합니다.
아니, 지금 모두가 멈춰버렸다. 네? 구름, 바람, 그 다음에 구름과 바람과 이 텐트.
음.
이 모든 시간이 지금 멈춰지는 시간이다, 이게 지금. 와. 구름도 지금 그대로 멈추고, 시간, 구름도, 아, 이거 뭐, 뭐라 했노, 내가.
<laughs>
아, 별이 있어야 되는데. 달도, 별도, 아, 달도, 구름도,
어.
지금 멈춰버린 시간이, 멈춰버린 시간. 와, 와, 진짜. 바람도 쉬어가네요, 지금. 바람이 쉬어가기 때문에 이게 환상적이다, 환상.
그치? 이제 비도 완전히 끝이고 완전히 이제 멈췄다.
예.
세, 세상이.
온 세상이 지구가 멈춰버린 날이다. 지금 오늘 그 지금 이 시, 이 순간이 지구가 멈춰버린 지금 이 시간인 것 같아요. 와, 그대로네, 모든 게. 움직이지 않네.
내가 움직인다.
와.
그래도 제발 시끄러 시끄럽다.
아니, 보세요, 지금. 그대로 보세요, 지금.
어.
구름도 그대로다니까, 지금.
이제 불을 받겠습니다.
와.
뭐든지 감성이죠, 감성. 자, 한번 보세요. 감성.
불이 안 밝네.
아와니의 감성. 봐봐, 어?
네.
은혜가 지금 봐봐. 지금 엄청나게, 어,
와, 진짜 이게 환상이다, 환상. <laughs> 진짜로. 구름 바다에 뛰어들고 싶다, 구름 바다에. 와, 진짜로. 환상이다, 환상. 야.
아, 안 캐뜬다, 이거.
아, 진짜, 씨. 와, 진짜 환상이다, 환상. <laughs> 아, 진짜. 아니, 이제 내 아파트에서 저기 보이거든요.
음,
저기 아침 일, 일몰과 일출이 다 우리, 우리, 우리 내 아파트에 다 보여. 일몰, 일출이.
음, 음.
정말 진짜로, 이게, 이게 통해서 새로 왔네. 와.
자, 오늘은 아와니와 우나. 어, 힐레베 우나.
어, 뭐야, 지금. 이게 지금 천둥 번개 치고 그러네, 지금. 저기는.
어, 저쪽에 올라갔다. 자, 저도 힐레베 우나이지만, 우나가 참 좋은 텐트입니다. 이거 아와니하고 특성이 좀 틀리지만서도, 음, 활용도는 우나가 좋고, 감성 예쁘기는 또 아와니가 무시 못하니까.
네, 더 밝게 해줄까요? 더 밝게.
어? 아, 안 해도 돼. 나, 나 했다, 했다. 자, 밤띠 머루, 밤띠 머루. 자,
안녕하세요. 어, 저.
우리 보자. 이게 뱅도 같, 뱅도 같어.
음. 좀 깔끔하네. 깔끔한 거기네. 와. 야.
아와니에서 바라다본 이날의 박쥐 풍경입니다.
아, 또 낭떠지라.
비가 그친 후에 운해가
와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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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깔려 더욱더 신비로웠던 저녁이었습니다.
좋아.
이런 곳에서 한 자의 수가 빛이 있어 더욱더 행복했습니다. 이런 것은 무릉도원이라 하죠. 이런 곳에서 하루에 벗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이날 늦은 밤 하나에는 기대하지 않았던 무수한 별들까지 반짝거리면서 이날의 행복했던 시간을 다시 되새기게 됩니다. 아름다운 밤이었습니다.
박쥐 정리하고 가는 게지, 뭐야.
괜찮 없죠?
어. 가자, 이제. 올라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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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구름 속의 산책이다.
와. 아, 자. 조심, 조심. 와, 이 내려오기 처음이네.
와, 저기서, 여기서 자다가 몇 번 왔다 갔다 했지, 여기는.
아, 그건 했는데.
아, 그나.
아니, 요리 내려오기도 또, 아니, 참, 신기하네.
하산은. 여기 잘 하산 안 하지. 저쪽 하산 하지. 저쪽 길 내려가는 게 예쁘니까. 이제 돛대바위 도착입니다. 아, 하트바위, <laughs> 엉덩이바위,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엄마, 여기네.
와, 예?
찍어줄래, 그거 갖고. 이거 찍어줄래?
아.
이거 터치하고 찍어줘.